안녕하십니까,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YF 소나타 하이브리드 스마트 차량입니다. 근데 그냥 차가 아니고 완벽하게 풀 정비가 된 차량입니다. 정비 내역이 거의 이백만 원 가량이 있는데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YF 소나타 하이브리드 스마, 스마트입니다. 연비가 대략 십팔 킬로미터에서 십구 킬로미터 나오고요. 이천십이 년 구월식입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육백 킬로미터인데 이게 주행거리에 놀라지 마십시오. 십구만 육백 킬로미터인데 사고 유무는 어, 좌측 휀다 하나밖에 없고 뒤 트렁크 교환했습니다. 어, 후미 사고는 엔진 성능에 지장을 미치지 않으므로 어, 큰 사고라고 보지 않겠습니다. 누유된 거 전혀 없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이 차의 특징이 뭐냐 보시면 엔진오일 교환했고요. 엔진 마운트 미미라 그럽니다. 미미 교환되어 있고 겉 외벨트 교환되어 있고 타이어 네 개 새 것으로 모두 교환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샤프트, 우리 드라이브 샤프트 등속 조인트라 그러죠. 드라이브 샤프트도 두 개 교환되어 있고, 어, 예방 정비가 이백만 원가량 풀로 정비된 차량으로서 앞으로 구입하신 후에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겁니다. 요 <laughs> 타이어 교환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페인트 색깔도 있죠. 지인의, 지인에게서 제가 산 차량입니다. 시운전 충분히 했으며 아주 깔끔하고 멋진 차량입니다. 어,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바이오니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경제적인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차량 판매 가격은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이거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될 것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